팔복이라고 하는 여덟 가지의 축복에 대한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우리는 이 팔복을 통해서 우리가 복받은 존재라는 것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복받으신 분들입니다. 아멘? 어, 아멘이 나오는군요. 어, 왜 그러냐면 진정한 복은 영원해야 하고 완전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복이라고 생각하면 돈, 재물, 건강, 또 권력, 인기, 외모 이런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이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영원하지 못합니다. 언젠가 때가 되면 끝이 있고 쇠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들은 우리의 진정한 복이 축복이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복은 이런 끝이 있는 복, 언젠가 사라질 그런 복이 아니라 영원한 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영원한 영생의 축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심판받아야 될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심판에서 구원으로, 영원한 심판에서 영원한 생명, 천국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복은 다른 것이 아니라 천국의 복입니다. 어, 마태복음 오 장 삼 절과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팔복의 첫 번째와 마지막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할게요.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천국으로 시작해서 천국으로 끝나는 복이 바로 팔복입니다. 여러분, 천국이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아멘? 정말 믿으십니까? 그러면 이것보다 더한 축복이 세상에 어디 있을까요? 이 축복 안에서 우리는 세상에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감사하며 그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좀 힘든 상황 가운데 예배에 오신 분들 있나요? 일이 잘 안 되시는 분들 계신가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끝은 천국입니다. 아무리 안 좋고 안 좋고 안 좋고 되더라도 마지막은 예수님이 약속해 주신 천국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삶의 끝은 영원한 천국이라는 걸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축복 안에서, 이 소망 안에서 힘을 내고 소망을 갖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 우리가 받았다는 이 축복, 천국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게 제자의 삶일까요?
아니겠죠. 오늘 말씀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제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 말씀을 통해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함께 말씀 볼까요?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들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빛과 소금은 모두 중요한 특징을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소금은 소금이 소금 될 수 있는 건 짠맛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 말씀에 나오지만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더 이상 소금이 될 수 없습니다. 소금은 짜야 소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금은 이 짠맛을 통해 소금의 존재를 드러냅니다. 음식에 소금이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어, 갑자기 음식 하니까 생각나네요. 한국에 가면 설렁탕 가게가 있거든요. 어떤 가게는 간이 돼서 나오는 집이 있고 어떤 가게는 간이 안 돼서 나오는 집이 있습니다. 갑자기 먹고 싶네요. 아. 그런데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보기엔 똑같아요. 다만 맛을 보면 아, 여기에 소금이 들어있구나. 아, 소금이 안 들어있네. 우리는 맛을 통해 소금의 존재를 알 수 있습니다. 빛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작은 빛이라도 깜깜한 곳에 가면 빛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속에 있는 우리는 소금처럼 빛처럼 드러나야 한다. 다른 것이 우리 안에 나타나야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바로 착한 행실이라고 말씀합니다. 십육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착한 행실을 통해 세상 사람들이 너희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을 세상이 보고 있음을 잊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착하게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 한 번 더 고백할 거예요. 착하게 살자.
네, 착하게 삽시다. 우리가 기독교의 복음을 자칫 오해하면 행동, 우리의 행위의 중요성을 너무 쉽게 간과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의 구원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계속 강조하다 보니까 자칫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의 행위는 전혀 의미 없는 것 같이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율법을 폐하려, 우리의 인간의 노력으로 하는 그것을 폐하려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율법의 요구를, 율법으로 얻는 구원을 완전하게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그 율법을 완전하게 완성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와 율법은 서로 배치되는 게 아닙니다. 함께 하는 것이고 율법을 완성시키신 것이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 말씀 볼게요. 이십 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기껏해서 천국의 보고를 받았다고 했는데 우리의 의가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보다 못한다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 정도로 중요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그 당시 율법을 가르치던 사람들이었고 누구보다 그 율법을 잘 지키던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들보다 너희의 행위가 더 착하고 더 거룩하고 더 선해야 한다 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계속 이어져서 이십일 절부터 오늘 읽은 사십팔 절 말씀까지는 예수님께서 이제 율법과 비교해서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여섯 가지 주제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여섯 번에 걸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율법에서는 이렇게 하라고 가르쳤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말한다. 이 정도가 아니라 너희는 이만큼 더 높은 기준으로 행해야 된다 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짧게 짧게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 할 말이 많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살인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어, 십계명에도 있고요. 율법에 보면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면 심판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살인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형제를 미워하는 것, 형제에게 화를 내고 형제에게 나쁜 말을, 심한 말을 하는 것도 똑같이 심판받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하러 하나님 앞에 나아가 앞서 너희 마음에 불편한 관계가 있다면 먼저 그 관계를 해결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나오라. 이만큼 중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두 번째는 간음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율법에서는 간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지만 한 걸음 더 나가십니다. 그냥 간음 수준이 아니라 음욕을 품고, 음욕을, 음욕 뭔지 아시죠? 그런, 그런 마음을 품고 여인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벌써 마음으로 간음한 것이다. 청년분들, 형제분들 감당할 수 있으신가요? 또 이혼에 대해서도 말씀합니다. 율법에서는 이혼 증서를 주고 이혼할 수 있다고 말하지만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음행한 이유 없이 이혼하는 것 또한 죄를 짓는 것고 또 다른 간음을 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합니다. 계속해서 헛된 맹세에 대해서 헛된 맹세를 하지 말라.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지만 율법은 예수님께서는 아니다. 너희는 맹세를 지킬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맹세를 하지 말고 너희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옳은 것은 옳다, 아닌 것은 아니다. 진실되게 말하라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더 나아가서 복수에 대해서, 원래 고대의 법은 율법에도 동일합니다. 눈에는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라고 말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놀랍게도 누군가 너의 오른편을 때리면 왼편도 돌려대라. 누군가 고발해서 너희의 속옷을 뺏으려고 하면 겉옷까지 줘버려라. 너희를 너희에게 오리, 오리라는 거리를 억지로 가게 한다면 그 두 배 되는 십리를 그와 함께 동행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아직 끝이 아니에요. 마지막이 남았습니다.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율법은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이웃뿐 아니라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원수를 사랑할 수 있으십니까? 여러분을 정말 힘들고 괴롭히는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인과 악인 모두에게 동일한 햇빛을 주시고 또 동일하게 비를 내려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이웃과 원수를 모두 동일하게 사랑해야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마지막 결론으로 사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함께 볼까요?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온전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점점 분위기가 무거워지고 <laughs> 있습니다. 이럴 거라 예상했습니다. 사실 오늘 이 여섯 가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 어떻게 보면 전부 다 우리의 마음에 걸리는 부분들이 있는 말씀입니다. 정말 예수님의 이 말씀이 너무 수준이 높아서 마치 벽과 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높은 기준으로 살아가라. 그것이 예수님의 제자의 삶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의 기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저도 참 부담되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전에 이 나왔던 원수를 사랑하는, 사랑하라는 말씀 때문에 제가 예전에 그 목회자의 길을 포기해야 되나 라는 고민을 진짜 진지하게 했었던 적이 있을 정도로 저도 부담스럽고 어려운 말씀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어렵게 하셨을까? 우리에게 이와 같은 기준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고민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남은 시간 짧게 제가 세 가지 정도 제가 깨달은 게 있는데 그것들 나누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높은 기준을 주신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가 빛과 소금이 될 거다가 아니라 너희는 이미 빛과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는 세상과 다른 모습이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선한 행동, 우리의 다른 모습을 통해 세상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높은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이유, 그걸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걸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사명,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 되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예수님의 이 기준을 따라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는 스승에게 배우고 스승을 따라가고 스승을 닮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기준대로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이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준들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사셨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원수 되었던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할 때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우리를 용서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할 때 우리도 오른뼘 때리는 사람한테 왼뼘을 돌려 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연약할수록 우리를 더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예수님과 같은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신 이 기준들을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는 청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높은 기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가 이 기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기 시작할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공동체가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어, 저희 아내는 원래 부천에 있는 감리교회를 다니던 사람이었습니다. 태어나서부터 삼십 년 동안 그 교회를 다니다가 저를 만나서 결혼하고 순복음교회로 오게 됐습니다. 아내를 통해서 그 아내가 다녔던 교회 이야기를 좀 들었는데요. 그곳의 청년부 이야기였습니다. 그 청년부를 담당하는 목사님이 새로 오셨는데 이분이 참 좋은 분이셨더라고요. 다른 것보다도 청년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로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 훈련될 수 있도록 애쓰고 힘쓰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매주 토요일마다 그 청년들을 모아서 함께 성경 공부도 하고 또 좋은 신앙서적도 함께 보고 또 좋은 제자 훈련 교재가 있으면 함께 하면서 일 년, 이 년, 삼 년 계속해서 청년들과 함께 제자 훈련을 했었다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 청년부 안에 놀라운 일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한 삼십 명 정도 되는 크지 않은 교회였는데요. 계속해서 그 시간이 지나가고 한 사람 한 사람씩 훈련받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그 공동체, 청년부의 분위기가 점점 좋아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당연하죠. 예수님의 제자로서 조금 조금씩 바뀌고 변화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간은, 공동체는 점점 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동시에 자연스럽게 청년부가 부흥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교회에 한번 찾아왔던 청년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정착하는 일들이 많아지고 자연스럽게 한 이, 삼 년 지나면서 사십 명, 오십 명 청년부가 부흥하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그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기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기준을 따르기 위해 결단하고 도전하고 시작하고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가 있는 그곳, 우리 청년부가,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의 가정이, 여러분들이 속한 곳이 더 좋은 곳으로 변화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높은 기준의 말씀을 주십니다. 율법보다 더 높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기준을 다시 세우는 오늘 이 예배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준을 세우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청년부가 함께해서 더 행복하고 더 기쁘고 또 하나님 또 기뻐하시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청년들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배우며 전했습니다. 조금은 부담스럽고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 높은 기준의 말씀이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에 우리가 그 말씀을 기준 삼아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제를 미워하기보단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순결한 요셉과 같이 마음을 정결하게 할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무엇보다 진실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용서할 수 있는 사람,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을 닮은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사오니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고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 시간 기도했으면